네, BK입니다. 네, 매주 영상을 올리고 싶은데 또 저번 주도 업무 핑계를 댈 수밖에 없지만 좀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녹화를 못했고, 이번 주랑 저번 주 통합해서 좀 독특했던 애들 딱 세 가지만 리뷰를 이번 회차에는 그렇게 간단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부산의 레가토에서 생두를 지원해 주셨어요. 지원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어쨌든 어떤 생두냐면은 코에코에 커피라고 이제 대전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곳에서 자체적으로 탄산침용 와인 프로세스, 그러니까 와인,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하는데, 화이트 와인 버전에 이제 탄산침용 가공을 한 에티오피아와 브라질 두 가지 버전을 생두를 이제 저한테 500g씩 나눔을 해주셔서 제가 볶아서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먼저 리뷰를 해볼 건데, 일단 굉장히 맛이 직관적입니다. 직관적이라는 게 뭐냐면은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이거든요. 둘 다 화이트 와인 같아요. 근데 이제 에티오피아가 상대적으로 좀 더 플로럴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 저는 디카페인, 제가 마운틴 워터 프로세스를 좋아하는데 마운틴 워터 프로세스 디카페인 볶는 느낌도 좀 있었어요. 아무튼 두 가지 커피가 비슷한데 좀 더 마일드하게, 라운드하게 맛이 났던 건 브라질이고, 좀 더 intense가 있게 나온 건 에티오피아였는데, 굉장히 직관적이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됐고요. 그리고 이거를 SNS에 이제 리뷰까지는 아니고 이런 생두를 내가 이제 볶을 거다라고 올렸을 때 지인분이 레드 와인은 더더욱 더 직관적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볶아보진 않았지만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너무 이제 느낌이 갈 정도로 이 두 가지 커피가 그런 뉘앙스가 있었고요. 진짜 화이트 와인 같아요. 근데 이제 sweet 와인 계열보다는 약간 드라이 계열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이게 궁금하신 분들이면은 사서 볶아보시거나 아니면 드셔보시면 좋긴 하겠지만, 이제 부찌한 느낌, 술 같은 뉘앙스, 이런 커피에서 부찌한 느낌, 와인이라든지 럼 같은 느낌, 요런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톤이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는 추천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 이제 그런 톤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try 볼만. 두 가지가 다 제가 그때 확인한 바로는 생두가 1kg에 25,000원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비싼 편은 아닙니다. 요런 가공이 되어 있는 것 치고는. 그리고 가격 대비 맛의 intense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들은 표현이 그래도 잘 되는 편이라고 생각은 들어서, 어쨌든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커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저번에 제가 저번 회차 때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베베센 내추럴을 볶아서 라인업에 올릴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제 예상보다 호응이 좋았어요. 물론 이제 많은 분들한테 팔리고 많은 분들한테 선보인 커피는 아니지만 이거를 구매해 가신 분들은 다 괜찮다, 맛있었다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보시면은 여기에 청포도, 화이트와인 멜론이라고 써있지만 홈페이지에는 이 베베센이 오이 뉘앙스도 있다고 써 있었거든요. 근데 cupping을 하는데 뭔가 아리까리하게 좀 화한 느낌 이런 게 드는데 스파이시 계열은 아니고요. 야채, 채소류의 계열이었는데 이게 오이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사가시는 분들한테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긴 했어요. 얘가 cupping을 해봤더니 오이 같은 뉘앙스가 있어서 일반 커피와 아무래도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으니 조금 유니크한 부분 때문에 입에 안 맞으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안내해 드렸는데 사가신 분들이 다 너무 맛있었다. 그리고 제가 느꼈던 오이의 뉘앙스가 그분들한테는 상쾌하다라는 이미지로 느껴졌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상쾌했다, 굉장히 맛이 맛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이게 지금은 구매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조금이라도 구매하길 잘했나 싶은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커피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가지가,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가 다 화이트 와인 같은 뉘앙스 있었는데 이 두 가지가 더 직관적인 화이트 와인 뉘앙스였다라는 거, 그리고 얘는 오이 같은 뉘앙스가 있었는데 그게 드시는 분들한테는 상쾌한 느낌으로 받아들여져서 되려 더 좋은 이미지를 좀 심어줬다는 그런 특이한 점이 있어서 이 세 가지를 간단하게 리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 지속적으로 유니크한 거, 하이 스페셜 구매한 거는 몇 가지 있지만 제가 다음 주 월요일까지 휴무 예정이라, 일요일, 월요일 이틀 휴무 예정이라서 아직 어떤 거를 라인업에 올릴지 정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다음 주, 다다음 주도 이렇게 리뷰할 거리가 있는 애들을 잘 선정을 해서 또 영상이라든지 글이라든지 이런 컨텐츠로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막 오락가락하고 게릴라성 집중호우처럼 쏟아지는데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무더위에 지치지 않게 여름 잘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